우리 하나님 말씀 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예, 같이 보겠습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오늘 말씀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언약과 나의 이십사 보겠습니다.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 다락방 언약. 자, 이번 주 우리 말씀이 구원의 감격, 에베소서 말씀입니다. 어, 그런데 어, 구원받지 못한, 구원받지 못한 우리 인간입니다. 그 인간의 어, 비참함이 먼저 발견돼야 돼요. 그래야 구원의 감격이 먼저 알게 됩니다. 자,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어, 우리 인간의 가장 슬플 때, 가장 고통스러울 때가 언젠가. 뭐 사람마다 뭐 다 이런 경험이 있겠죠. 나름대로 슬프고 고통스럽다. 그런데 어, 그 중에 가장 큰 고통 슬픔이 뭐냐면 뜻밖의 예상치 않는, 어떤 예상치 않는 일반적으로 어, 가족의 죽음입니다. 노화로 죽는 그런 죽음 말고 어, 병으로 죽게 되면 예상합니다. 이제 죽겠다. 그런데 큰 사고 사건으로 가족이 죽게 되면 이건 큰 고통입니다. 그게 받아들이기 힘들지요. 갑자기 뭐 남편이, 아내가. 그 중에 가장 큰 슬픔이 뭐냐면 어린 자녀들의 죽음이에요. 이것이 가장 큰 슬픔입니다. 이런 슬픔들은 평생 가고 받아들이기 힘들어요. 꿈인가 생신가. 어, 이번 주 말씀했지만 어떤 젊은 부부가 결혼해서 자녀를 낳았어요. 아주 잘 사는 나름대로 그런 집안인데 이 어린 자녀들이 학교를 갔는데 수학여행 갔는데 수학여행 가서 두 자녀가 한꺼번에 죽었습니다. 그런 이거 뭐 삶의 규모가 다 깨지는 거죠. 그게 너무 자녀가 보고 싶으니까 꿈에라도 보여달라고 해서 진짜 꿈에 나타났어요. 그런데 어, 천국이 나타났습니다. 천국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꽃이 피고 새가 날고 나비가 날고 아이들이 뛰놀고 너무 행복해 보이니까 야, 여기 있으면 괜찮겠다. 근데 아이가 안 보이는 거예요. 두 번째 꿈입니다. 황량한 벌판 지옥입니다. 끔찍한 지옥이 나타나는데 그 벌판에 해골들이 가득합니다. 해골을 밟아가면서 막 찾으러 가는데 갑자기 해골에 손이 나오더니 딱 잡으면 아버지 하는 거예요. 보니까 자기 자녀라. 이 부모가 자녀의 죽음보다 더 큰 게 뭐냐면 그 자녀가 영원의 구원받지 지옥에 있는 걸 보고 나서 더 큰 고통이 왔어요. 혹시 자녀가 구원받았다면 위로가 됩니다. 천국에 있구나. 그런데 지옥에 있는 걸 보고 이 부모가 그때보다 너무 큰 고통 가운데서 어, 진짜 큰 슬픔은 구원받지 못한 멸망입니다. 이게. 이 땅 고통은요 다 지나가요. 또 세월 가면 잊어먹습니다. 다 또 떠나갑니다. 자, 그래서 어, 인간의 그 비참은 인간에게는 눈에 안 보이는 근본 문제가 있어요. 육신의 문제 있지만 근본 문제 있습니다. 인간의 근본이 뭐냐? 하나님이에요. 모든 게 근본이 하나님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인간의 에덴의 축복을 주시고 모든 근본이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성경 창세기 삼 장 사건이 뭐냐면 인간이 하나님을 떠난 사건입니다. 이게 근본 문제가 근본 문제. 이걸 우리가 죄라고 말합니다. 이 사건이 바로 하나님 떠난 인간이 사탄에게 잡힌 사건입니다. 이게 근본 문제입니다. 하나님 떠나서 죄와 사탄 잡혔어요. 너희 아비 마귀, 인류는 아담 후손들은 나와 상관없이 이런 운명에 묶여 있습니다. 출생할 때부터 죄와 사단이라는 운명에 묶여서 태어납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 축복이 아닙니다. 본질이, 이 근본 본질이, 인간의 본질은 하나님의 진노 안에 있어요. 진노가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니까 머리에 태어날 때부터 진노가 머물러 있어요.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에 진노가 머물러 있느니라. 이게 인간이, 이거 못 풀면은 결국 지옥 가는 거예요, 인간은요. 자, 이 문제 때문에, 이 문제 때문에, 이 근본 문제 때문에 이제 오는 게 그것이 이제 뭐냐? 삶입니다. 자, 이런 뿌리를 두고 태어났기 때문에 삶이 어떤 문제 없습니까? 가장 먼저 영적 문제가 와요.
영적 문제란 말이 뭐냐면 눈에 안 보이는 영의 세계에서 사람들이 이 사단과 악한 영, 귀신에게 잡힙니다. 악령들에게. 또 귀신을 섬겨요. 그게 뭡니까? 우상숭배합니다. 종교, 무속, 이 다 귀신 믿는 겁니다. 그 이것 때문에 이제 드디어 사람들이 정신병이 옵니다. 정신이 병들고 파괴되고 내 정신 아니죠. 그러니까 온갖 사건 일으키고, 특히 우리나라 요새 지금 사건 너무 많이 났더라. 이 한국의 흑암입니다. 지금 이게 막 덮쳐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이상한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요. 이게 뭐냐? 영적 문제, 정신 문제입니다. 이거 치유도 안 돼요. 의술로 안 됩니다. 왜? 악한 영들이 고의를 펴니까. 그래서 이것들이 이제 육으로 나타나요. 육신 문제로. 그래서 이것들이 뭐 가정에서 막 터져나가는 겁니다. 자녀가 부모를 죽이고 막 이런 이상한 사건이 벌어나죠. 이게 뭐냐? 악한 영 역사입니다. 못 견뎌서 막 폭발하는 거죠. 이것이 이제 사회 문제로 드러나죠. 묻지마 살인 같은 막, 막 사고를 치는. 왜? 이게 귀신 잡혀서 이 악령들은 다 파괴시킵니다. 이런 것들이 막 드러나요. 이게 또 온갖 이상한 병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근본이 잘못되니까 삶이 다 파괴돼 버려요. 자꾸 삶에 우환이 오고 재앙이 오고. 일생 사람들은 한마디로 고통 속에 살아갑니다. 아무리 몸부림치지만 심은 대로 거둡니다. 인간의 씨, 아담부터 잘못된 하나님 불신앙을 심고 죄와 사탄의 배경을 심었으니 오는 게 고통밖에 없어요. 그리고 저주가 임합니다. 자꾸 들어와요. 이게 사람들의 삶의 내용입니다. 어, 그래서 인간들은 어, 평생 동안 행복을 원하지만 이렇게 하다가 영원한 멸망, 영원한 멸망, 지옥에 떨어져 버리죠. 자, 참 이게 인간의 비참함이에요. 구원받지 못한 인간의 비참함. 자, 두 번째 보면 오늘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이것은 어, 처음부터 있었습니다. 이게 어, 신약 사건이지만 구약에도 이미 있었습니다. 이미 구약에도 그것이 이제 보면 그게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피 발라고 출애굽을 하지요. 그 피언약, 유월절 피언약, 구원의 역사 아닙니까? 이게 바로 유월절 어린 양 그리스도 말입니다. 갈보리산 십자가 사건, 이게 이미 있었어요. 유월절, 오순절, 오순절 사건입니다. 이 오순절 사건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사 절 보면 오순절 마가다락방의 성령 충만이 임합니다. 그래서 오순절 성령 충만, 이게 이제 마가다락방의 역사죠. 수장절, 수장절 곡식을 모아 저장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그래서 이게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이 말. 천국 창고에 쌓이는 어, 이게 이제 이미 구약서에 있었어요. 이건 그림 달릴 뿐이지. 어, 이게 바로 이제 모세 때 어, 이게 이제 만들어진 거죠. 이게 모세 때 어, 이것을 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피 언약을 말합니다. 유월절 언약 피를 바르라 이렇게 말해요. 피, 피 제사를 드리라. 이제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 보니까 유월절에 피가 있는 집은 모든 재앙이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삼 장 십팔 절 피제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피제사 이게 뭐냐? 갈보리산이에요. 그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게 뭐냐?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게 이제 감람산. 그 너에게 능력을 주겠다. 하나님 모세에게 능력을 주겠다. 그러니 네가 가서 출애굽을 해라. 어, 이게 뭐냐? 능력. 이게 마가다락방이었습니다. 이미 모세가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또 하나님이라는 약속, 이게 이미 다 있었어요. 우리 이 언약을 잡으면 모세와 같은 능력, 그 힘을 우리가 얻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게 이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자, 그러면 자, 이 언약을 잡으면 어떤 응답이 오는가? 이제 다시 봅니다. 자, 갈보리산입니다. 자, 갈보리산, 이건 예수님의 마지막 십자가 아, 사건입니다. 한마디로 갈보리산은 완성된 언약이에요. 완성된. 왜냐하면 다 이루었다. 자, 예수님이 마지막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다 이루었다 이 말이 뭐냐? 완성된 언약. 모든 걸 해결, 이 말이에요. 모든 걸 우리 인생의 과거, 현재, 미래 모든 문제 끝을 말합니다. 다 이루었다. 내가 다 지불했다. 갚았다. 창세기 삼 장 그 사건을 주님이 끝낸 사건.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언약을 다 이루었다. 네, 그런 의미가 있고요. 또 감람산 언약.
이 감람산에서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제자들을 모아놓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십니다. 이 감람산 하나님 나라는 뭐냐면 사탄에게 빼앗긴 겁니다. 빼앗긴 것 회복의 언약이에요. 하나님 나라. 사탄의 나라를 다 무너뜨리고 흑암을 다 무너뜨려버리고 빼앗긴 건 회복. 그래서 무려 예수님이 여기서 사십 일 동안 어, 제자들에게 집중을 하죠. 이게 사십 일 동안 모아놓고 제자들의 잘못된 각인, 뿌리, 이 체질을 갖다가 완 바꾸는 시간표에 집중해서. 그게 사십 일이 뭐냐면 집중입니다. 완전 집중해서 제자들 한꺼번에 이걸 여기서 이제 다 바꾸는 시간이죠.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우리 개인에게 잘못된 각인 뿌리 바뀌는 어, 이런 집중의 시간. 자, 그래서 이걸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이 복음만이, 복음만이 재앙을 막습니다. 뭐 재앙 못 막아요. 이 사람들 정신 문제 이거 복음만이 못 막습니다. 이게 감람산 사건이죠. 그래서 이제 말하자면 마가다락방, 이제 마가다락방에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임하게 됩니다. 집중 기도해서 마가다락방에서 예수님께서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이제 그렇죠. 이거 권능을 받고 내 증인 될 것이다. 어. 이게 사십 일 집중 기도하고 나니까 마가다락방 가면서 집중하고 내려와서 마가다락방 십 일 동안, 여기서 십 일 동안 집중으로 이제 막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모든 문이 다 열리게 돼요. 아, 여기서 좀 생각할 게 뭐냐면, 보통 사람들은 자, 내 생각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거, 이거, 여기서 이제 보통 이제 많이 속습니다. 내 생각이 맞다. 그러나, 어, 내 생각이 맞는 것처럼 보이지만 진짜는 하나님의 것이 맞습니다. 자, 이것만 잘하면 돼요. 아, 내 생각이 맞는 게 아니고 하나님 것이 맞다. 자, 이렇게, 이렇게 이걸 다 바꿔버리면은, 이렇게 바꿀 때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하나님, 비로소 하나님 말씀의 흐름이 보여요. 내 생각에 맞다고 하면 말씀이 안 보입니다. 아, 내가 맞은데 뭐. 그러나 아, 하나님 것이 맞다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의 흐름이, 흐름이 보이게 되고, 이때 참된 절대라는 미래가 보여요. 아, 하나님은 절대 계획이니까. 내 생각이 맞다고 하면요, 안 보입니다. 못 벗어납니다. 내 생각, 내 여기서 항상 머물러 있어요. 내 상처 여기 다 머물러서 계속 거기서 원망, 불평하다 세월 다 가버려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맞다. 하나님 맞다 하면은 하나님의 방향을 딱 틀어버리면 말씀이 보이게 되고 그 안에서 미래가 보이고 다 보입니다. 그러나 내 생각 잡게 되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내 생각 잡으면 딱 하나 있습니다. 원망, 불평, 낙심 이거밖에 없어요. 계속. 다시 말하면 창세기 삼 장 그대로 빠져 있는 겁니다. 우리 이 부분을 좀 잘 생각을 하면 됩니다. 오늘도 어, 저와 여러분 구원받는 거 감사하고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그리스도, 성령 충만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이 증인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속에서 오늘 우리가 승리하도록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우리 대한민국과 저 북한 땅과 저 중국 땅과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